안녕하세요. 조금만 노력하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조달청 나라장터 전자입찰과 신용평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정말 중요한 조달청 적격심사 세부 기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가 시설공사, 두 번째가 물품 제조 구매, 세 번째가 일반 용역이 있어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업종, 어디에 해당되는지 잘 보시고 해당 기준, 이 세부 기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. 먼저 적격심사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자, 입찰 공고가 나왔고 여러분들이 입찰 참여, 즉 투찰을 했어요. 그러면 이제 개찰이 이루어지겠죠. 개찰이 이루어지면 최저가 입찰자가 누구인지 결정이 될 거예요. 그러면 그 업체를 대상으로 적격심사 통보서를 이제 통보 대상이라고 이제 통보서가 날아가면 이제 업체가 작성해서 신청을 하겠죠. 그러면은 이 모든 과정이 이제부터 적격심사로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과정 적격심사 점수를 통과를 하면 낙찰자 선정, 드디어 계약자로 이제 선정이 되는 겁니다. 왜 이렇게 적격심사가 그러면은 나오게 됐을까요? 그건 바로 그냥 계약 이행 능력 심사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최저가 입찰자다 보니까 무조건 제일 낮게 싼 게 비지떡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이 계약을 수행할 수 있는 업체가 가장 낮게 써내는 업체를 대상으로 계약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적격심사 제도의 의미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적격심사 과정을 통해서 서류 점수를 다 확인한 다음에 혹시라도 계약을 수행하지 못하는 폭탄과 같은 업체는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아, 정상적으로 계약을 수행할 수 있다? 있는 업체다? 그러면은 계약 체결을 하는 것이죠. 즉 불량 부적격자가 계약 대상자로 선정된 것을 배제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은 이 적격심사 대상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? 이제 추정 가격이 고시금액 이상, 그 다음에 발주처 필요에 의해서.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 모든 거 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나라장터 입찰 공고상, 입찰 공고만 잘 확인을 하셔도 거기에 이런 내용들을 다 적어놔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자, 이번 적격심사 이제 세부 기준 중에서 시설공사를 먼저 살펴볼게요. 시설공사는 적격 통과 점수가 구십오 점 이상이에요. 시설공사는 크게 추정 가격으로 이제 구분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추정 가격이 오십억 이상, 백억 미만. 그 다음에 추정 가격 십억, 오억, 삼억 원에서 십억 원 사이, 이억에서 삼억 사이, 이억 사이. 여러분들이 이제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거는 이 수행 능력 평가예요. 그리고 두 번째 보셔야 될 게 입찰 가격. 자, 보시면은 좀 뭔가 눈에 들어오시나요? 이 표가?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, 요 금액이 오십억, 백억, 십억, 오억인 경우에는 수행 능력 평가가 삼십 점이에요. 그리고 입찰 가격이 오십 점, 칠십 점, 팔십 점, 구십 점, 구십 점. 즉 시설공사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뭐죠? 입찰 가격이라고 하는 거죠. 그리고 십억 원 이상 이제 금액인 경우에는 이 수행 능력 평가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크게 좌우한다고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오십억 이상 공사가 되면은 자재 및 인력 조달, 가격의 적정성 평가, 하도급 관리 계획성 적정성 평가가 추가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더 보셔야 될 게 요 신인도 부분이에요. 자, 신인도 부분 보면은 어, 신인도가 여기는 감점은 마이너스 일 점, 그리고 최대 사 점까지가 플러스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보면 신인도는 그래도 약간 다른 이제 물품 제조 구매나 일반 용역에 비하면 조금 더 나아요. 그리고 하나 이제 참고로 보셔야 될 게 경영상태 평가는 재무 비율과 신용평가 등급서 중 선택이 가능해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필요로 하시는 거니까 참고만 해 보시고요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로 물품 제조 구매 이제 세부 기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적격 통과 점수는 역시 팔십오 점 이상이고요. 구분은 크게 추정 가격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. 십억 원 이상, 이제 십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물품 제조, 즉 제조업자로 한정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추정 가격 고시 금액 이상 십억 원 미만인 물품 제조 입찰, 그 다음에 이제 고시 금액 미만인 물품 제조 구매 또는 구매 입찰. 자, 아까처럼 똑같이 해당 물품의 납품 이행 능력을 하나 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입찰 가격대를 보셔야 돼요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시설공사하고는 좀 다르게 해당 물품의 납품 이행 능력에 대해서 더 많이 따져보시죠. 아까 시설공사 쪽은 이 입찰 가격이 굉장히 비중이 더 높았어요.
이제 가장 이제 적은 입찰 가격이 심지어 구십 퍼센트까지, 구십 점까지 점수가 됐지만 여기는 좀 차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보셔야 될 게, 여기는 이제 이 경영 상태는 다 신용평가로만 다 산정이 돼요. 그리고 여기서는 물품 제조 구매에서는 이 경영 상태 평가가 역시 굉장히 중요한 배점이죠. 보이시죠? 경영 상태 평가가 삼십 점. 그리고 여기 신인도도 하나 또 보셔야 돼요. 신인도는 보면은 이제 여기도 신인도가 그렇게 마이너스 이 점에서 플러스 삼 점, 그 다음에 이 정도인데 그래도 아주 그렇게 시설공사보다는 좀 커지긴 해도 그래도 여기 이 정도는 신인도도 그냥 봐줄 만한 정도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고시금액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 항 규정에 의해 기획재정부 장관이 고시하는 금액을 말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 고시금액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왜냐? 입찰 공고에서 이미 다 얘기를 해줄 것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입찰 공고를 잘 보라고 했던 것입니다. 자, 이번엔 일반 용역의 세부 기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. 적격 통과 점수는 일단 팔십오 점 이상이 돼야 되고요. 용역은 종류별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. 학술 연구, 시설 분야, 폐기물 처리. 자, 역시 똑같이 이제 보셔야 될 게, 여러분들이 이제 용역의 종류에 따라서 한번 잘 보셔야 되고, 해당 용역 수행 능력을 하나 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입찰 가격에 대해서 보셔야 될 거예요. 자, 여기서 보시면 학술 연구는 어, 육십 점, 삼십 점. 어, 해당 용역 수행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. 그리고 시설 분야인 경우에는 육십 점, 칠십 점. 입찰 가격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폐기물 처리는 이제 이 수행 능력, 수행 능력을 더 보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이행 실적에 대해서 더 많이 가점을 준다고 하는 것이죠. 그리고 학술 연구 영역도 역시 이행 실적, 일정 연구 영역이 일정 금액 이상인 경우라고 하면은 이행 실적을 더 많이 본다는 의미예요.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거는 신인도 부분. 특히 일반 용역은 이 신인도 가점하고 마이너스 감점이 되게 커요, 편차가. 그래서 다른 아까 시설공사, 물품 제조보다 이게 크기 때문에 이 신인도를 가지고 얼마만큼 잘 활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. 제가 이제 다음 강의 시간에 신인도 부분을 제가 별도 하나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왜 신인도를 만들어 드리느냐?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착, 이제 착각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적격심사 기준을 여러분들 회사에 자꾸 맞추려고 해요. 하지만 적격심사 기준을 결코 바꿀 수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적격심사 기준에 여러분들의 업체가 맞춰야 돼요. 예전에 어떤 질문도 받았냐면, 자기가 최저가 입찰자 일 순위를 잘 된대요. 근데 적격심사 통과가 안 돼서 계약을 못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저한테 질문을 던져요. 그거는 바로 그 회사의 문제예요. 그 업체의 문제라고요. 그리고 거기서 적격심사를 잘 통과하기 위해서는 이 신인도 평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. 자, 이번에는 일반 용역 중에서 소프트웨어, 육상 운송 용역 두 가지를 볼게요. 역시 적격 통과 점수는 팔십오 점 이상인데 소프트웨어 영역에서 중소기업자 간 경쟁 대품 대상인 경우엔 팔십팔 점이에요. 이거 하나만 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역시 보셔야 될 거는 해당 용역에 대한 수행 능력, 그리고 두 번째가 입찰 가격 부분이에요. 자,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던가요? 소프트웨어는 이 경영상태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죠. 경영상태는 역시 신용평가 등급서로 이루어지고요. 반대로 육상 운송 용역은 이 이행실적 능력에 대한 점수가 되게 커요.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신인도 부분은 역시 일반 전에 봤던 앞, 앞 페이지에서 봤던 일반 용역처럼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경영상태 평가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 참고로 보면 이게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제 용역부터 이게 적용이 됐어요. 경영상태 평가는 칠 년 이내 창업 기업에 대해서 경영상태 평가치 배점 한도를 만점으로 부여하게끔 되어 있어요. 이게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이제 자꾸 이제 취업난 이런 문제가 많기 때문에 회사를 자꾸 만들어라 라고 하는 의도에서 시행이 됐던 거고요. 지금 이게 현재 정부에서도 역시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건 이 내용은 입찰 공고 경영상태 평가안 개정유무에 지금은 거의 다 반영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일단 일반 용역뿐만 아니라 물품 제조 구매도 역시 마찬가지고 시설공사도 역시 이 경영상태 평가에 대한 부분을 많이 점수를 배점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창업업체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. 그리고 창업업체 기준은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상, 그 다음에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 등기부 등본 설립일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.